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으면 특이하게 원청화 맞아요. 원청화 관인데 우리가 예를 들면은 다른 것 같은 보편적으로 우리가 관 같은 거는 이 수구 입구가 거의 각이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마르면서 물레지르면서 같이 올라가지고 비슷한 쉽게 해서 뭐라고 원형 비슷하게 화형 비슷하게 만든 거죠. 그리고 상하로 태첩은 돼 있고 원청 안에도 보면은 상당히 그 연대가 있어 보여요. 많이 세월에. 그러니까 원청화는 맞는데 제가 왜 이 원청화를 만든다 하면 참 이거는 독특하게 여기 당초 해수문 화해문 다 들어가 있죠. 여기 위에 보면은 들어갔는데 우리가 보면 이 기형은 이상하게 원대 초 같아요. 제 느낌에. 왜냐면 우리가 중기 말기 같으면은 이 선이, 그러니까 수구 입구에 보면은 각이 되는데 이거는 같이 물레 소송을 하면서 그냥 같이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턱은 돼 있어요. 여기는 여기 택이 이거 돼 있고 이거는 이제 이 짧고 또 이 저기가 수구 입구가 그리고 또 이 그 동물 모양이 또 서수에다가 X자, 우리 같으면 지금 X자. 그리고 또 특이한 건 무슨 나무를 자르는 건지 저도 보면은 참 저도 중국 도자 하면서 아이러니예요. 참 희한한 게 다 들어갔어요. 이거는 무슨 별자리 같은 거, 이건 나무, 이 서수에다가 꼬랑지 물어가지고 또 이거는 무슨 뭐 거북인지 아니면 자란지 무슨 뭐 하나의 무슨 별자리, 그러니까 보면 별자리가 또 다 있어요. 보면 안에 보면은 별자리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참 희한한 그걸 갖고 있어가지고 제가 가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갖고 나왔는데 보면 양쪽 이거는 또 이렇게 있지. 또 여기에 또 이건 무슨 바둑판 같은 모양이 있지. 여긴 또 나무식으로 돼 있지. 아무튼 간에 서수도 잘 그렸어요. 보면은 이쪽 양쪽으로 서수가 아주 그냥 희한하게 생겼고 또 여기도 보면 별자리 모양식으로 해가지고 또 더 있고 그래서 제가 갖고 나왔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아무튼 간에 공부 차원에서 갖고 나왔어요. 저도 이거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 영지예요. 이게 영지. 쉽게 해서 우리가 명나라 때 우리 영지 그 구름도안식으로 이게 또 있고 이거는 또 달팽이가 식으로 세 개를 뭉쳐놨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벼활자면 이게 뭔지는 몰라요. 뜻풀이. 그러니까 나름대로 하도 중국 도적이 끝도 없지만 이렇게 진짜 저도 이런 것도 희한하게 봐가지고 우리 시청자 보여드리는 거니까 아니 공부가 많이 됐으면 좋겠네. 바닥은 그래요. 예를 들면 노태에다가 약간 원청화 이거 뭐 짜고 있죠. 아주 태투도 좋아요. 아주 발색도 좋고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한번 사이즈 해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보셔가지고 아니 많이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이거 사이즈는 높이가 한 20, 9cm, 9.5 되고 위에 그 지름의 그 길이가 한 15cm 되네요. 근데 상당히 독특하고 제가 이거 육안으로 볼 때는 원대 거 맞아요. 안에도 진짜 보면은 좋지만은 그 연대를 알아주지만은 이 소성이 다른 그 관하고 틀린 것이 뭐냐면 우리가 다른 관은 이렇게 각이 돼 가지고 올라왔는데 이거는 각이 올라오지도 않고 스무스하게 쉽게 밋밋하게 그 돼 있는 상태라 우리 시청자분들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거는 뭔지는 모르고 별자리 같은 게 있고 여기 서수가 묶어가지고 또 이 나무가 저도 처음 봤어요. 이런 또 무슨 그 매 발톱 같이 생겨가지고 독수리 발톱 같이 생겨 그런 것도 있고 아무튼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보면은 참 특이하고 저도 보면은 특이해서 우리 시청자가 갖고 나왔을까 공부 차원에 갖고 나왔으니까 아무튼 공부라는 거 중국도장이란 그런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많이 나오지만은 저도 어떨 때는 모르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이런 거구나 저렇게 저런 거구나 하는데 이거는 진짜 바닥도 좋고 모든 것이 완벽한데 저도 이런 흔한 원청화 대관이 아니라 이 모형도 틀리고 모형도 또 특이하고 이 기형도 또 특이하면서 또 이 그림 또한도 특이하고 발색 또한도 원청화에 예를 들면 좀 진하다. 그러니까 온도, 이건 온도 차이니까 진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고 아무튼 서수도 잘 그렸는데 서수가 끌고 뭐를 갖고 가는 건지 저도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뭐 구름 아니면 별자리 같은 식으로 해가지고 독특해서 갖고 나왔는데 이런 것 차원은 그래요. 우리가 예를 들면 시중에 처음 보는 거, 나도 이거 한 10여 년 됐어요. 이거 구입한 지가. 근데 그냥 창고에 놨다가 지금 우리 시청자 보여드리는 건데 예전에 한번 스트리밍 한번 해준 적이 있는데 사람들이 관심이 있는 분들이 또 많이 문의 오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나왔는데 이런 그 원청화 그 대관을 한번 보셨다가 나중에 시청자분들 또 공부가 많이 돼가지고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났으면 좋겠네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